이 땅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, 묶임과 결박이 풀어지는 축복, 구원의 축복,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네. 여러분, 사람이 사랑을 하면 어떻게 하죠? 항상 함께하고 싶지요. 옛날 그 성전은 예루살렘이 성전이었어요. 예수님이 시대가 끝나고 성령의 시대로 바꾸면서 그 성전이 여러분의 몸이 됐어요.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네 몸이 성령이 거하는 전인지 알지 못하느냐. 나는 지금 내 몸이 지금 내 주님이 나랑 항상 지금 함께하는 거야. 그러니까 뭐야? 주님이 우리 삶을 뭐라고 하죠? 내가 거룩하니 너 또한 거룩하라. 그렇게 하면서 지금 주님은 멀리 계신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시면서 내가 잘못하는 걸 심판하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 지금은 심판의 시대가 아니에요. 지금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게 할까 하는 그 은혜의 시대예요. 그러면서 뭡니까? 그분은 나와 이야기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. 코이노니아. 성령은 코이노니아예요. 그래서 대화를, 그래서 어머니처럼, 변호사처럼, 대변인처럼, 멘토처럼, 친구처럼 대화를 나누기를 원해요. 대화를. 그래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적이야. 이 대화가 여러분들이 영이 열리는 수준마다 달라요. 때로는 진짜 음성이 들리는 사람이 있어요. 때로는 음성은 안 들리는데 환시로 뭐가 보이는 수가 있어요. 때로는 감동으로 느껴지는 때가 있어요. 때로는 입으로 그분이 연결이 되고 영 입이 열려서 그냥 막 그분의 뜻이 툭툭툭 튀어나오는 수가 있어요. 예. 그래서 사람들은 저가 예언을 할 때, 예, 원래 보통 예언은 방언 한 줄 하고 이렇게 하고 예언하고 방언 한 줄 알고 예언을 하고 그래요. 근데 방언이 그 예언하는 것을 해석한 줄 알아. 아니요, 그 통, 통변하고는 달라요. 어떻게 본다면 주님 지금 영의 세계를 이렇게 이게 사이클이 지금 막 맞춰가면서 지금 전파를 하나하나 받아나가는 거야 이게. 근데 예언이 깊어지면 쭈루루 그냥 나가버려. 방언이 안 나오고. 이것을 대언으로 다니 막. 예, 주님. 근데 이 대언을 할 때는 본인도 뭔 얘기가 나올지 진짜 몰라요. 내가 이걸 어떻게 알려줘야 하나 몰라 사람들한테. 아, 지금 이게 저도 예언을 하면 제가 듣고 있다니까 이 사람한테 지금 주님이 뭐라고 하는가. 이게 제가 막 얘기는 이게.